그 모택동이 요새 그 또 나오는 모택동이 요동반도는 옛날 너희들도 알다시피 그 우리나라 그 땅에 거기 있었다 그런 얘기를 했다거든요.
예.
그러면 모택동 자신은 그 어떤 근거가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했을 거 아니에요?
예. 아니요. 대부분의 중국 학자들이요.
예.
어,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만 해도요. 예, 그걸 다 인정을 했습니다. 어, 심지어는 그 우리나라 학자가 고, 저, 저, 뭐죠, 공자를 연구하러 갔더니, 아, 당신네 사람들을 왜 당신네 나라에서 연구하는데 이리 왔느냐, 이렇게 얘기할 정도거든요.
음, 예, 예.
실제로 그 중국 사서에 보면 그런 기록들이 많이 나오고요. 그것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고, 전에도 가끔 말씀드렸지만 저쪽 그 진시황이 통일했을 때 중국 진시황이 통일했다는 지역은 요 정도에 불과해요.
그렇죠.
예, 요 정도에 불과해서 어, 이쪽 그 이 산동반도나 이쪽 동쪽의 그 비옥한 지역, 이쪽 지역은 계속해서 그 이후에도 동이족들이 존재하고 있었다라는 거고요.
한반도는 없었죠, 그때는.
저는 심지어는 이 백제가 해상왕국을 그 이, 이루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 지역도 바로 이 산동반도 지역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
그렇죠.
나중에 그 저 이 후기 신라의 그 청해진도 예, 지금 이 땅보다는 이쪽 산동반도 쪽에 있었다라고 저는 오히려 그렇게 생각이 하고 있습니다. 예, 정확한 그걸 그 하지 못해서 그 발표를 못하지만, 예, 그런 것들은 계속해서 연구를 하려고 하는데 상당히 신빙성 있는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, 예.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역사를 배우는 국사를 하는 학생들이 좀 그 한문을 모르니까 사실적으로 객관성을 뚫으려면은 그 상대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아무리 우리 거 얘기한다 그래도 그거는 니네가 만들어낸 거니까 그걸 객관성이 없고 사실적이 아닌 거라 얘기할 수 있지만 보통 걔네들이 만들었던 국사전의 어떤 그 책에서 그거를 우리가 그대로 인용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게 객관화될 수 있잖아요.
예. 예. 그, 참 우리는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사서를 갖고 있는 우리 역사를 연구할 수 있는 한계가 굉장히 좁아요. 실제로 우리 고대사를 연구하려고 하면요, 에, 중국의 사서나 일본의 사서에 구십오 퍼센트 이상 의존해야 돼요.
더 많이 있다.
예, 예. 오히려 그쪽에 그 자료들이 더 많이 있고요. 그들이 엄청나게 많이 왜곡을 시키기 위해서 이 사료 자체를 이 많이 그 훼손시키면서 이 왜곡을 시켜놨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료들은 여전히 많이 남아있다는 얘기죠. 두 번째, 동북공정을 통해서 어, 요금원청 다 지설 역사고, 그 다음에 뭐 발해 고구려 다 지설 역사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그 학자들조차 자기들이 연구해서 써놨던 그 구십 년대 이전의 논문들은요, 그런 것들을 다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러한 기록들이 아까 금방 전에 그 주원래에 말씀드렸지만 모택동도 그에 관련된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을 보면 예, 이 그런 내용을 그들이 없앨 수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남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, 요번에 그 뭡니까 그 이 적봉, 예, 홍산문화 이거를 그들이 여태까지 한 이십 년 가까이 우리 한국 학자들 출입을 막으면서 자기들이 다 연구하고 발표, 저 연구하고 이 정립을 해서 자기들의 역사로다가 지금 시켜놨습니다.
예, 예, 조작했죠.
지방박물관에 가면은요, 그전에는 고구려라는 단어가 있었는데 지금은 고구려라는 단어 없습니다. 옛날에 있었던 그냥 나라, 자기들 지방정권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
그럼 저 질문 한 가지 해도 됩니까?
예,
저는 오늘 우연찮게 이 자리에 와가지고 뭐 맥주 마시면서 이렇게 들어서 감사하고 또 어, 좀 의아하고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질문 드립니다.
예, 예,
일 번 선생님 말씀하셨던 부분에 대해서 동의합니다.
예,
왜냐, 나도 대한민국 사람이고 뭐 여기저기 다 어쨌든 동의합니다. 근데 선생님 오늘 그 주제가 역사란 무엇인가였거든.
예,
그죠? 제목이. 그 강의를 듣다 보니까 역사가 아니고 뭐 외로움에 대한 뭐, 뭐 이런 얘기가 더 많은 것 같아.
아,
거기에 대해서 내가 조금 궁금한 게 한 가지 있고요. 두 번째, 우리나라 지금 현재 아직까지도 그 저는 경상도 사람입니다만 전라도 경상도 이러고 있잖아요.
예, 예,
이게 뭐 어느 게 옳은지 뭐 이러고 있는데 그 약탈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약탈이고 공격한 놈 입장에서는 뭐 굉장한 전과고 이런 거란 말입니다. 역사란 게 지금까지 수천 년 동안에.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우리나라 안에서 보면은 전라도 경상도 이러면서 이거를 좀 합치자 같이 하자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?
예,
그럼 이걸 조금만 약간만 더 그 먹고 제 아둔한 생각이 좀 약간만 더 크게 봐갖고 그 지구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일본이나 한국이나 이게 또 짧게 보면 전라도나 경상도나 이거하고 엇비슷한 그런 거 없을까? 그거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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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처음에 그 역사란 무엇인가 했는데 결과적으로 어, 역사를 어떻게 볼 것이냐라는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역사를 어떻게 볼 것이냐는 사실 뻔합니다. 아까 그래서 어, 저 과정까지가 역사란 무엇인가였습니다. 왜냐하면 어, 아마 그 지금 공고 나간 그 제목은 역사란 무엇인가를 뿐이 아니고 역사 정체성과 아마 그 조선사평조회라고 이렇게
예.
음, 아, 예, 예.
나가실 거예요, 제목이. 예, 예, 그렇게 나가실 거고요. 역사 정체성이란 우리가 각 생각해야 될 역사 정체성이란 어떤 것인가를 간략하게 그냥 말씀을 드린 것 뿐입니다.
음.
그렇게 해서 역사를 어떻게 볼 것인가를 말씀드렸던 거고요. 두 번째, 정상적인 전쟁 상태를 통해서 우리가 일본과 조선이 싸워서 조선이 이 졌다든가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무리 전쟁에서 이기고 지고 이렇다 하더라도 전 세계 식민지사를 봐도 우리 한국처럼 조선처럼 일본이 이렇게까지 말과 글을 없애고 정신까지 송두리째 빼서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이런 식의 식민 통치를 한 나라는 사실 본 적이 없습니다. 중요한 것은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죠. 경상도 전라도의 그 싸움과는, 저는 싸움이라는 표현을 하고 싶지 않은데, 경상도 전라도의 어떤 그런 갈등하고는 그 이유가 다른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.
그것도 사실은 좀 덧붙이자면 그것도, 그것도 하나의 식민사관에 의해서 우리가 교육을 그렇게 받았기 때문에 차마 그 지금도 경상도 전라도 나누면 그렇게 되는 것이 그거 그런 생각 자체가 계속 연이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가 이 정도 이렇게 이 모양으로 된 것이 사실은 통일을 하는 것, 통일의 제일 근, 그 근본적인 문제가 되는 게 저런 역사를 어떻게 제대로 못 배우기
예.
그, 거기에 대해서 제가 부인하거나
때문에.
저거 조금 식사하러 가서 그거는
부정하거나, 아, 아,
예.
그만하고요.
어, 뭐, 뭐, 좋고.
질문을 좀 합시다.
예.
그 질문할 때 자기 의견보다는 강론이 나와야지 그 족을 달면 좀 어, 어, 어둔합니다. 지금 되게 좋은 거를 가르쳐 주셨어요. 사이토는 연걸이지만 가짜로 된 연걸이라는 거죠. 그런데 우리는 있는 것도 가지고 연걸을 못 만들어내는 우리 역사를 반성을 하, 해야 할 거고, 그렇게 된 상황에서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봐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교수님은 그런 공부를 했고 지금 상황을 인지를 하고 그러면 우리한테 어떤 걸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를 좀 부탁드립니다. 예.
예. 예, 바른 역사 제대로 많이 공부해야죠. 그 다음에 그 너무 물질에 현혹돼서 예, 정신을 잃어버리는 거.
예.
그러니까 중요한 것은요, 어, 서양 철학자나 우리 그 동양의 그 전통 사상이나 보면 결국 자기 자신이었잖아요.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고요. 예, 신철 선생은 아주 전투적으로 역사란 아와 피아의 그, 이 다툼이라고 <laughs> 얘기를 했는데, 예, 그렇게까지는 말하고 싶지 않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군지 내 정체성을 정확히 아는 것. 예, 이것이 우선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나를 정확히 알게 되면 누가 나를 왜곡하고 힘들게 해도 내 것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. 두 번째, 많은 사람들이 인문학적 성찰을 통해서 바로 그 길을 찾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렇게 됐을 때 아무리 사회 지도층이나 위정자들이 잘못된 길로 인도하려고 해도 예, 제정신을 차려서 그것을 바른 소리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어, 워낙 오랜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바른 소리 하는 사람들이 점점 없어져요.
네.
대표적인 예가 대학생들 데모 없어졌잖아요.
네.
어느 사회나 어느 사회나 그 나라의 잘못된 것을 가장 목소리 높여 외치는 것은 학생들, 젊은이들이어야 되는데 아, 지금 그거 없어졌습니다.
돈이 최고네요.
결국은요, 오랜 교육의 효과가 학생들로 하여금 인문학적 성찰을 할 수 있는 눈을 없애버렸고요.
네. 네.
어, 우리가 본다는 뜻이 견시, 관 세 가지 있죠.
그렇지.
눈으로 보는 것, 그리고 그냥 보이는 대로 보는 것.
보이는 대로
관이라는 건 뭐예요? 그 이면, 내면을 들여다보는 거잖아요.
생각을.
우리 관하는 거 잊어버렸습니다. 인문학적 성찰이라는 것은 바로 관이라는 거죠.
그렇지.
그 관이 없어지고 나니까 지금 어때요, 학생들? 옆에서 사회가 앞으로 나라가 망할 상황으로 끌려가는데도 불구하고 필요 없어, 내 스펙만 쌓으면 돼 라는 것으로 굳어져 간다는 얘기예요.
들어가고.
가장 우려되는 것이 바로 그런 거라는 거죠.
음.
문사철이 죽은 사이에 결국은 오래가지 못하고 망하는 거잖아요. 왜 역사를 통해서 이미 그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우려되는 것은 그런 부분이에요. 그러나 어, 우리가 보다 이런 쪽에도 관심을 가지고 인문학적인 어떤 성찰할 수 있는 그런 소양을 쌓아가고 그것을 내 자식들에게 혹은 주변 사람들한테 알리는 것이 이것을 살려나갈 수 있는 그런 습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감사합니다. 많이 퍼다 나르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